여러분, 테섭이 떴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5차 스킬 수정. 어떤 게 바뀌었을까요? 타수 조정, 데미지 조정, 이펙트 수정. 잠만, 경직이 사라졌다고? 스킬은 이렇게 수정되었습니다. 아하, 우선 진정하고 확인하러 가봅시다. 우선 범위가 확실히 넓어진 것 같습니다. 이펙트는 더 이상 의자와 책상을 옮기지 않네요. 전보다 확실히 사냥에서 쓰기 좋아졌습니다. 그럼 보스에서 쓰면 어떨까요? 네, 더 이상 경직이 되지 않는 모습. 아, 이럴 거면 딜을 좀 더 올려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경직이 있었는데 없습니다. 아, 있었는데? 아니요, 그냥 없어요. 어떤 분이 막타에 보스 경직이 된다 해서 확인 중인데, 과연... 아, 그것도 오류인가 보. 그럼 이번엔 타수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효과음은 여전히 없네요. 133회가 고정 타수인가 봅니다. 그럼 이번에는 40초 극딜 점유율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신규 5차가 토네이도보다 강해졌습니다. 쿨타임도 더 짧으니 실전딜에선 효율이 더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3분 딜을 보여드리겠습니다. 3분 딜에서도 그라비티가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경직이 사라진 건 아쉽지만 예상된 패치였습니다. 키네시스는 언제쯤 제대로 된 극딜기를 받을까요? 정말 슬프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직 본섭에 나온 것도 아니니 다들 문의 한 번씩 넣어봅시다. 차라리 극딜기로 만들어줘.